아시겠죠? 아시겠죠? 자, 목소리는 어떻게? 눈 딱 지르는 거죠. 어떻게 크게 하시죠? 어떻게? 혈기가 보이세요? 자, 오늘 중에 제일 젊으신 것 같아요. 자, 목소리는 어떻게? 자, 보이시죠? 절벽이 무너질 때까지 큰 소리로 한번 함성 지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천함성 5초간 발사! 자, 5초 지났습니다. 자, 손목, 야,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둘, 둘, 셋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아, 또 닦는 거야, 다시. 아, 또 시작할까요? 또 시작할까요? 다시 시작할까요? 큰 소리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하나, 둘, 셋 하면 둘, 둘, 셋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예. 자, 한 바퀴 오른쪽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음을 타는 것 같아요. 음을 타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물에 빠진 거 잘 뜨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물에 빠진 걸로 참 잘 떴네요.
아이고, 뭐 소리 안 내고 시크 하시는 분 계시는데. 자, 계속 마세요. 계속 마세요. 자, 조용히 주시고, 자, 하나의 목소리를 크게 합니다. 하나, 하나, 목소리 크게. 하나의 목소리를 크게 하자. 자, 하나, 목소리를 둘, 크게 하자! 하나, 앉으셔야 돼요.
그게 뭐야 그게?
둘, 크게 하자! 크게 하셔야 돼요. 멜시는 크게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이상 여기까지 하고, 자, 안전교육 한번 하겠습니다. 자, 손잡고, 자, 손잡고 뒤로 누워보세요. 자, 물에 빠졌다. 뒤로 누워. 어차피 배려요. 어차피 안전교육 하는 거예요. 뒤로. 자, 당황하지 마시고 팔을 벌리시고, 팔을 벌리시고, 다리를 모으고, 다리를 모으고, 다리를 모으고, 다리를 모으고.
물에 그냥 떠, 물에 떠, 물에 그냥 뜬다니까. 이게 뜬다니까.
자, 시선은 발끝, 양팔 벌리시고.
아니, 또 내려가지고.
자, 이러면은 부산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냥
아시겠죠? 아시겠죠? 잘 뜨고 있죠? 자, 보다시피 보는 거와 같이 잘 뜨고 있죠?
이래 떠내려가면 저 낙동강 저까지 가요.
이렇게 하시면. 예, 그렇죠. 부산까지 갈 수 있습니다.
안동.
자, 부산까지 여행 가셔도 돼요.
아이고 좋다.
자, 일어서시고. 자, 일어서시고.
아, 멋지다 기분. 진짜 좋아, 시원하고 물에 떠 그냥.
아,
아, 뭐 있네.
아, 이 재미 정말. 큰일 났다. 돈 다 젖어버렸어요.
예, 일단 이제 탑승 방법 알려드릴게요.
맞아요. 돈부터 받지. 왜 돈 다 젖어?
자, 주목해 주시고 모여주세요.
괜찮아, 카메라? 어떻게 됐어? 안 돼?
돈부터 받아이나.
물 빠졌으면 안 되겠지 뭐. 아, 미치겠네.
몇 번이야?
나 들고 튀는 수가 있어, 이거.
저는 돈 여기 주우신 줄 알았어요.
잘하는데, 이제.
돈인지 뭐 이거. 나도 그런데. 12개요, 12개. 또 말 가지고 뭐 아이스크림 사 먹을
일로 맡겨, 일로 맡겨. 보관료 1,000원씩이야.
자, 주목해주세요.
여기 복지관에 아이스크림 안
보관료 1,000원.
주목해주세요. 자, 래프팅 다 처음이시죠?
몰라, 이거
네.
자, 처음이신 거 알고 제가 탑승하고 가르쳐 드릴게요. 자, 모여주세요.
네.
네, 발걸이 보이시죠?
신발 좀 갖다 줘, 미안한데.
발걸이는 이거 안전하게
맨발로 타게? 그거 실으면 되지. 그거 실으면 돼, 안에. 안에 실으면 되지.
왼쪽에 계신 분은 오른발을 놓고, 자, 왼발을.